저희 근데 뭐 한번 야자 타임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막내다 보니까.
막내니까 더 해보고 싶은 거 아니야?
예. 한 5분 정도만.
어, 그래.
아, 좋습니다.
5분이나?
5분이면 꽤 길어요. 우리 광일이 귀가 터질 수도 있어요.
시작!
야, 예찬아.
응.
예찬아.
막내야.
뭐, 네.
뭐하냐?
술 먹잖아요.
<laughs> 그러냐? 그럴 줄 몰랐다. 너 좀 이것 좀 먹어봐라.
네?
막내가 이런 건 먹어야지. 막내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먹어야지.
형이 먼저 먹어보면 안 돼?
아, 저런 거. 아, 저런 거. 야.
그 동생한테 주고 싶은 동생한테 주면 될 것 같아.
아, 진짜.
이게 지금
아, 그러면 또 우리
뭐?
상엽이 먹어.
아, 야, 막내야, 이거 알아서 처리하자. 얘기하지 말고.
예, 네.
예, 응수야, 이거
괜찮?
내 생각보다 세단다.
알싸합니다. 네.
<laughs> 예찬이 평소 나한테 뭐 하고 싶었던 말 있어?
못생겼어요.
선배님 저도요.
야, 저.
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.
선배님 저도요.
거꾸로 됐다?
야.
아니요. 아, 하고 싶은 말 있냐고 하셔서.
예.
너는 평소에 우리 둘째한테 하고 싶었던 말 있었어?
아, 우리 원상이 형 너무 키가 커요.
어.
그거 인정.
예.
응.
기분이 나빠요.
자기도 80이면서 왜 원상한테?
적당히 크세요.
아, 상엽이도 80이잖아.
저 77입니다.
80 안 돼요.
예.
그랬잖아.
아, 그리고 원상이 형이 보니까 좀 아쉬워하더라고요.
어. 어. 뭘?
본인도 와사비 재밌게 먹을 수 있는데.
아, 진짜.
예, 예.
형 주셔야 될 것 같아.
형 이제 큰형님이 솔선수범 해가지고.
아. 근데 뭐 이거는
이거는 형이 줘야 돼. 빨리 줘요.
아, 좋은데? <laughs> 와사비.
우애 깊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예, 예, 형님.
자, 막내야. 아, 너 선수 처리해라.
그래, 예찬아.
예.
웃을 때야?
그거 울까요?
한번 개인기 한번 해봐, 개인기. 개인기 뭐 있어? 아, 그거 너무 많이 봤어. 너무 많이 봤어.
오우.
그러면 야, 저기 넷째야.
예.
아니, 막내 말고 넷째. 우리 넷째는 그 이제 와사비 먹고 오는 매운 새소리 한번 내봐라.
예.
이야, 그거 기가 막혀.
맛있겠다. <laughs>
와사비 뭐.
그러면 만족하시렵니까?
완전. 빨리. 참새야. 참새야. 일로 와. 참새 이리 와. 소리가 안 나와?
소리가 안 나.
양옆에서 이렇게 <laughs> 와사비 냄새가 나냐, 이렇게.
스테레오로.
오.
<laughs> 애가 아파. 애가 아파 지금.
새가
안 되네요.
하나 더 부탁할 게
마비돼가지고.
네.
있는데, 너가 제일 앞에 있어서 그러는데 혹시 댄스 좀 쳐줄 수 있어?
네. 저 몸친데요.
어?
한번 보여줘라.
지금 형 앞에서.
알았어요.
어.
예찬아.
둘, 셋, 넷.
넷째야, 넷째야. 열심히 좀.
뭔데 이게?
아, 이게 뭐야?
저기 형 뭐예요?
야, 예비군 훈련한 거야?
야자타임 끝났어요.
아니, 그럼 예찬이만 골탕 먹인 것 같지.
뭐 한 거야, 근데?